지금 저 라방으로 보셨을 때 저 느껴지시는 그런 느낌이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되게 허투루 하지 않고, 그리고 되게 저 진정성으로 모든 걸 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 공연 오시면 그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음향부터 뭐 제 연주, 그리고 저희가 만든 음악들, 함께하는 뮤지션, 같이 노래해 주시는, 함께 해주시는 가수분들 모두가 다 진정성으로 그리고 같은 합한 마음으로 하기 때문에 되게 좋은 공연이 될 거라고 조심스럽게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시간이 되시고, 그리고 제가 궁금하실 수도 있고, 아니면 진짜 좋은 기타 소리, 막 진짜 좋은 양질의 공연 보고 싶다, 그런 음악기 듣고 싶다 그러시면 진짜 후회 안 하실 거예요. 그리고 또 제가 하는 팀이니까 기타 솔로 많죠. 기타가 부각되는 곡 많습니다. 그리고 팝 스타일 곡도 있고, 되게 진한 노래도 있고, bluesy한 노래도 있고, 그리고 이지 리스닝 재즈 같은 곡도 있고, 너무나 다양하게 있어요. 그래서 꼭 오셔서 좋은 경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주 금토, 이번 주 6일, 7일, 금요일, 토요일 저희 캡틴플래닛 콘서트 합니다. 네, 많은 관심과 진짜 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본인한테 좋은 시간이 될 거라고 자신 있게 얘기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기타를 치거나 음악을 하거나 여러분들 어떤 케이블, 어떤 이펙터, 어떤 기타, 어떤 픽업 이거 중요하죠. 근데 조금만 진지한 얘기를 하자면 왜 기타를 치고 있지라 한번 좀 깊게 생각해 보시면 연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음악이 달라질 수 있어요. 내가 왜 기타를 치지? 왜? 근데 자꾸 기타 잘 치려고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지 너무 매몰되다 보면 그걸 까먹어요. 내가 왜 기타를 치게 됐는지, 왜 기타를 치는지, 내가 기타를 통해서 뭘 하고 싶은 건지. 그렇죠. 사실 그런 게 중요하잖아요. 사실 저도 이번 주에 콘서트니까 항상 이쯤 되면, 이 시즌쯤 되면 계속 생각해. 내가 왜 콘서트를 하지? 내가 왜 캡틴 플래닛으로 음악을 하지? 내가 왜 기타를 치지? 뭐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게 되죠.